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반수생에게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어, 실전 개념을 응용하는 고난도 특강들을 가져왔습니다. 고난도인 만큼 네, 등급이 조금 사, 위쪽이면 좋을 것 같네요. 삼 등급 이상은 당연하고요. 특히 이제 이 허들링 강의의 경우에는 등급대가 이 등급의 위쪽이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이제 이 수능 코드의 경우에는 어, 등급대가 한 삼 등급 정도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부터 확인을 가시죠. 네, 요 점들 확인하시고요. 자, 각 강의들의 특징들. 우선은 허들링은 인강에 공개되는 게 처음이죠. 어, 그전에는 특강들 단과에서 이제 진행이 됐는데, 음, 요런 것들이 있대요. 어, 도구들 알려주시고, 어, 다양한 각도의 해석들 알려주시고, 실전 개념도 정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반복이 아니라 뭐 문제풀이 훈련도 하시고. 예, 근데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의견들이 있는데요. 문제가 생각보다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네. 이제 인강과 현강에도 문제에 조금 차이가 있긴 하고요. 구성에 따라서. 어, 하지만 어쨌든 당연히 양질의 문제들인 것 같긴 한데 난이도가 높다는 점이 네, 이런 기준을 가져오게 된 포인트입니다. 반대로 이제 아 일단 그것도 아셔야 됩니다. 여기는 대성이고요. 여기는 메가입니다. 그리고 이 아쉽게도 수능 코드는 어, 비타민 교재로 구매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정말로 구매해보고 싶었는데 반대로 요거는 교재 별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강의가 패스가 없더라도 네, 교재를 구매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상위권 일 등급 이상인 분들은 한 번쯤 구매해서 봐도 좋지 않을까. 이제 가격은 대신에 이제 수원, 수투, 미적 각각 삼만 원입니다. 각 삼만 원. 그래서 이제 비싸긴 하다. 네. 그다음에 메가의 양승진 쌤 거는 강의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교재 값이 어, 이만 원이네요. 얘는 수원, 수투밖에 없다는 게 또 단점인데요. 미적을 많은 사람들이 이제 댓글로 요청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선은 아직은 없습니다. 아직은. 그래서 수원, 수투가 있고 여기 교재는 이만 원 각각. 그래서 장단점들이 명확하죠. 교재가 얘는 더 싸다. 그 다음에 어, 비타민 교재랑 구매가 안 돼서 패스가 필요하다. 얘는 어, 교재 별도 구매 가능하지만 교재가 좀 비싸다. 하지만 얘는 어쨌든 거의 N제라고 봐도 됩니다. 네. 그리고 얘는 반대로 성격이 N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자작 문항들이 좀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 강의의 특징부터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수능 코드에는 어, 단원별 행동 영역을 정리를 하시고요. 그러니까 이제 행동 영역이 이제 발문 같은 거나 단원들 특징들 통해서 어떻게 행동할지를 정리해 주는 건데, 그걸 이제 기출 코드를 인강을 들으신 분들은 정리가 어느 정도 돼 있을 건데 그걸 다시 한번 정리해 주는 특강이죠. 그래서 반수생분들이 특히 어 이전에 양승진 쌤 커리를 활용해 본 적이 있다 하면은 얘로 빠르게 복귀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삼 등급 이상인 친구들에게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자작문항들이 이제 수강 후기를 보니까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들은 삼 등급 정도인 친구들은 풀면은 틀릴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제 그래도 틀리더라도 얻어갈 것들 강의 통해서 얻어가면은 되게 많이 얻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반수를 했다 하면은 어 요거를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커리를 타고요. 근데 이제 수원 수투밖에 없잖아요. 너무나도 저는 허, 허들링이 궁금했기 때문에 제 동생이 김범준쌤 대성 그 단과를 들었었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 만약에 요거 두 개를 푼다 했을 때는 네, 대성에서는 미적으로 허들링을 일단 풀어볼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미적은 고난도가 풀이가 필요하잖아요. 아, 그리고 이거 아마 확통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미적 선택자들 기준으로 어, 고난도 문제 풀이가 필요하고 강의도 같이 딸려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싶은 분들이 요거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아니면은 이제 정병호 쌤의 딥마인드 이걸 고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취향 차이죠. 아니면 둘 다 하면 되죠. 만약에 높은 일 등급을 받고 싶은 분들은. 어, 그래서 참 요즘 시중에 좋은 교재들이 참 많다라는 거. 그래서 양승진쌤 이 강의로 단원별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기출 포인트도 최근 거 트렌드 정리해 주실 거고, 어, 그러니까 테마별 정리가 정말 잘 돼 있을 거다. 거의 현강급이라는 거죠. 이것도 이제 현강에서 다루는 교재를 활용하기 때문에 어, 각각의 장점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포인트를 잘 기억하세요. 난이도가 높다. 교재가 비싸다. 하지만 엔제라고 보면 괜찮고 어, 현강 대치동에서 되게 잘 나가는 분이라서 어, 높은 등급을 받고 싶은 분들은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반대로 여기는 어, 앞에 거만큼은 난이도가 높지 않다. 그래서 높은 등급을 목표로 하는 현재 삼 등급 이상의 학생들은 들으면 좋을 것 같고, 대신에 어, 메가패스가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자작문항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어느 정도 나가는 것도 어, 납득이 될 수 있다. 어, 그래서 문제풀이력을 향상시키는 강의는 아니지만 머릿속에 어느 정도 좀 중구난방으로 있는 것들을 응축시켜서 정리해 나가기 정말 좋은 강좌다. 그래서 원래 제가 진행하려고 했던 특강 컨셉과 딱 맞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약간 주저하는 부분도 있어요. 이거 들으면 되는데 굳이 제 걸 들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어, 이것들을 활용을 하는 어, 학습 조언 보조바퀴 이벤트를 연 거죠. 벌써 지금 한 몇 분 진행을 시작했는데 만족도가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그거 해주시고 요것들도 본인 니즈에 맞게끔 잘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